어머니 식당이 무너졌는데 네 명이 함께 잘 곳을 찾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호텔 주인은 공짜로 방을 내줄 테니까 오세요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네. 예, 모텔을 찾은 가족을 인근 식당으로 데려가 저녁 식사도 대접한 모텔 주인. 참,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미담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려야 합니다. 마, 이런 대형 참사 뒤에는 대한민국이 그래도 지탱을 하고 있구나. 예, 어, 국가 시스템은 비록 일시적으로, 에, 먹통이 되고, 어, 이렇게 피해자가 양산이 됐어도 그 자기 목숨 아까운 줄 모르고 왜 목숨이 아깝지 않겠습니까? 네, 정말 남을 구하는데, 예, 생사를 오가면서 열심히 구한 그런 분들은 뭐 제가 당연히 소개를 해드려야죠. 화물차 기사에 구조된 공무원, 예, 손이 엉망돼도 그 손으로 세 명을 구했다. 정말 이거는 뭐 미담이 아니라, 아, 아주 가슴 애절한 그런 그 스토리입니다. 예, 관련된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어제 화물차 기사 유병조 씨에 대해서는 바로 이 시간에 김동원의 하이파이브 시간에도 잠시 언급을 제가 해드렸죠. 예, 궁평 지하차도 침수에서 시민들의 목숨을 구한 유병조 씨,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물이 차오르던 자신의 화물차 창문을 깨고 탈출한 뒤 세 명을 구했다. 예, 아래 사진은 물이 빠진 유병조 씨. 예, 지금 저 사진이 나오네요. 저 사진이, 아, 아래 사진이 저 트럭이 바로 유병조 씨가 물은 화물차입니다. 예, 화물차에 여기에서 화물차 짝문을 깼습니다. 화물차 창문을 깨고 밖으로 탈출을 한 뒤, 예, 물에서 허우적거리는 또 저렇게 난간에 가운데 보이시죠? 가운데 난간을 부여잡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저분들 중에 세 사람을 구했습니다. 세 사람을. 예, 정말 순식간에 침수가 돼서, 아, 자기 한 목숨 부지하지도 못할 그럴 상황일 텐데 자신의 화물차 창문을 깨고 사이드 미러를 붙잡고 버티던 여성 한 명을 먼저 구조를 하고요. 예, 저 화물차의 사이드 미러, 바로 운전석 옆에가 사이드 미러죠. 저걸 붙잡고 버티던 여성 한 명을 먼저 구조를 하고 부유물에 의지해 물에 떠있던 정영석 씨를 포함해 남성 두 명을 추가로 구했다. 지금 대롱대롱 그 이 매달린 사람들 중에 세 사람을 지금 구했다는 얘기죠. 네 명은 난간에 매달려 필사적으로 버틴 끝에 구조됐다. 그러니까 도합 여덟 명이 구조가 됐는데 저런 그 난간에 얽힌 이 대롱대롱 그 정말 저걸 놓치면은 이제 물살에 빠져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본인의 생사 여부보다 다른 사람 구하는데 더, 예, 이 목숨을 바친 화물차 기사 유병조 씨, 제가 정말 거듭 거듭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또 한 사람의 의, 어, 의인이 있습니다. 바로 어, 증평군 군청의 공무원인 정영석 씨라고 어, 이름이 예, 돼 있습니다. 참 정영석 씨도 정말 의인 중에 의인이죠. 본인이 유병조 씨에 의해서 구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휴 나는 살았다라고 어, 이렇게 가슴을 쓸어내는 게 사실 저 어, 뭡니까 대부분의 경우 아닐까요? 아, 나 참 죽을 뻔했는데 살았네. 그런데 이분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고 지하도에 갇힌 세 명을 구했습니다. 자기도 겨우겨우 살았는데 지하도에 갇힌 세 명을 구했는데, 여러분 저 손을 보십시오. 손을. 예, 저게 지금 뭐 물을, 물은 가득 차여 있지. 그 다음에 저기에 뭐 구조물이 있고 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사투를 벌였겠습니다. 벌였겠습니까? 예, 저 손을 보니까 뭐 다 아, 물로 터졌고 상처에 저 피가 또 얼마나 많이 났겠습니까? 세 사람을 구한, 예, 정말 아주 의인의 에, 손입니다. 정말 아주 상처뿐인 영광인가요? 예, 상처뿐인 영광, 정말 상처가 많이 났습니다. 그렇지만 세 사람의 고귀한 생명을 구한 아주 값진, 값진 상처로 제가 아, 이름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한 생존자가 이렇게 방송 인터뷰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허우적대고 있었는데 네이비 색깔 티셔츠를 입은 남자분이 난간에서 제 손을 꽉 잡아줬습니다. 예, 이 네이비색 그 티셔츠를 잡아, 어, 티셔츠를 입고 손을 꼭 잡고 구조를 한 사람이 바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증평군 상하수도 사업소에서 일하는 정영석 팀장이었다. 예, 정 팀장도 예, 언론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스티로폼이나 스티로폼이 있죠? 예, 스티로폼. 스티로폼이나 판자 같은 걸 잡고 둥둥 떠 있는데 화물차 기사분이 저를 먼저 꺼내주셨다. 즉 유병조 화물차 기사가 정영석 팀장을 먼저 구조를 하고, 정영석 팀장이 아, 아유 난 살았네 하고서 이제 한숨을 쓸고 어, 피해 현장을 벗어났으면은 그 세 사람도 불귀의 객이 됐을 그런 상황인데, 아, 이분은 그렇지 않고 어, 또 구조에 에, 나선 겁니다. 즉 생사를 오가는 상황에서 이렇게 에, 자기도 겨우겨우 살았는데 또 어, 저쪽 가가지고 매달린 사람들을 구조하는 게 그게 말처럼 쉬울까요? 네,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정말 아주 예, 의인은 역시 하늘이 낸다는 그런 그 얘기가 있는데요. 예.
대피한 순간 아주머니 한 분이 못 올라오고 살려달라고 하셔서 일단 아주머니를 먼저 끌어올렸다. 철제 뚜껑까지 쭉 붙어있는 구조물을 잡고 나갔고 뒤에 계신 분들은 전선을 잡고 갔다라고 당시 상황을 예, 전했습니다. 예, 유병주 씨에게, 자신을 살려준 유병주 씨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어 연락처를 달라고 했는데 끝까지 안 주셨다. 그 화물차 기사, 아유 나중에 제가 아, 뭐 따끈한 좀 아, 밥이라도 사드리고 싶은데 연락 좀 주세요 라고 하는데, 아유 어, 괜찮습니다. 제가 응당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뭐 아, 괜찮습니다 라고 연락처를 끝내 주지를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참, 예, 역시 다르죠, 의인들은. 네. 그렇습니다. 어제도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아홉 명의 희생자가 나온 그 버스 있죠? 예, 칠사칠 <clears throat> 급행버스. 칠사칠 버스를 몰았던 운전기사 오십팔 세 이모씨, 승객들을 다 구한 다음에 남은 사람들을 다시 구하려고 버스에 들어갔다가 본인이 나오지를 못하고, 예, 이분은 사망을 했습니다. 네. 서너 사람, 버스에 남아있는 사람을 구조를 하고 분명히 안에 사람이 더 있었을 텐데 라고 들어갔다가 이제 물살이 더 세지는 바람에 아예 나올 수가 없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 이 또 생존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마지막으로 통화한 친구 말을 들어보니 버스기사가 당시 물이 들어오니까 손님 빨리 탈출하세요. 창문을 깨트릴 테니 빨리 탈출하세요 라고 했다는데 그 이후에 연락이 끊겼다. 예, 버스에 물이 들어차는 순간 이 버스기사가 승객들의 탈출을 돕기 위해 창문을 계속 깼다 하는 그런 증언도 있습니다. 예, 정말 이 버스기사 아, 생각을 하니 참 다시 제가 아주, 어, 아주, 예, 애잔한 마음이 그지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그 의인의 손, 예, 세 명을 그은 그 손, 에, 손에 상처난 모습을 보니 저 이렇게 어, 뭡니까, 상처가 하나 없는 제 손이 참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네, 저는 예, 뭐, 뭐 다른 데서 이 긁힌 상처는 조금 있습니다만은 글쎄요, 저렇게 저 의인의 손하고 또 비교를 하니까 참, 예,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네, 애통합니다, 쪼퐁님. 네. 아직까지 이 나라가 지탱하고 있는 게 저런 의인분들이 이 사회에 많아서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최영기님. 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진해꽃님. 그렇죠. 네. 뭐 의인과 미담 <clears throat> 어제에 이어서 제가 계속 발굴을 했는데요. 수해 현장에 <clears throat> 줄 잇는 온정, 네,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은 내일이죠. 내일 목요일, 네, 오전 일정을 끝내고 오, 오후에 제가 또 수해 현장 거를 또 방문을 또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먼 지역이 떨어졌다고 해서 이렇게 어, 다행이다라는 생각보다도 아무튼 그 수해를 입은 피해자 또 이 가족들을 위해서 뭔가 할 일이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어떨까 싶네요. 네. 예천의 수해 현장에 미담이 몇 개가 있습니다. 예, 모텔 주인이 아, 지금 이런 상태에서 내가 영업하는 거는 내가 참 부끄럽다 해서 공짜로 방을 쓰세요, 공짜로 방을 쓰세요 라고 하는 모텔 주인의 미담이 있고요. 네. 또 산사태 식당이 무너졌는데 잘 곳이 없는 분들 여기 와서 주무세요 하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네. 예, 노부부가 예, 예천읍, 예천, 경북 예천읍에 있는 예, 팔십 대로 보이는 노부부가 아, 모텔을 찾았는데요. 예, 아내는 또 걷지를 못해서 지팡이를 짚고 있었다네요. 예, 노부부는 집에 산태, 사, 산사태가 또 일어날까봐 무서워서 읍내로 나왔다. 빈방이 있느냐고 했는데 예천이 고향인 모텔 주인 김가변 씨 육십구 세는 노부부에게 무료로, 어, 방을 내줬다. 다음날 병원에도 가야 한다고 하셔서 편하게 쉬시라고 했다. 전날에도 방이 있느냐는 문의 전화가 왔는데 김 씨가 방 가격을 안내하자 머뭇거리는 목소리로 혹시 좀 더 싸게 해줄 수는 없느냐는 답이 돌아왔다. 어머니 식당이 무너졌는데 네 명이 함께 잘 곳을 찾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호텔 주인은 나흘 후에 단체 숙박이 예약돼 있는데 그 전까지는 공짜로 방을 내줄 테니까 오세요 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네. 예, 모텔을 찾은 가족을 인근 식당으로 데려가 저녁 식사도 대접한 모텔 주인. 참, 예, 그렇습니다. 함께 하겠다. 이 어려움을 함께 하겠다 하는 얘기인데요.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미담이, 예, 예산, 예산, 예천군청의 홈페이지에 이런 미담이 알려지자 칭찬합시다 올라온 글에 삶의 터전을 잃으신 어머님을 도와드리고자 예천으로 부랴부랴 달려왔다. 어머니 식당은 형태를 알아볼 수 없었다. 많은 지역 주민이 멍하니 떠내려간 집과 황폐해진 밭을 바라보는 것밖에 할 수 없었는데 그래도 힘낼 수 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다. 잘 곳이 없어 숙소를 찾던 중 모텔 사장님이 방을 무료로 제공해 주셨다. 그러고는 앞장서시더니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선결제하시던 사장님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표현할 수 없는 선의를 느꼈다. 그렇습니다. 참, 네, 우리 에, 곁에는 이렇게 의인들 또 에, 미담을 스스로 어, 미담의 주인공들 이런 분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에, 유지, 예, 지탱이 돼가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저는 뭐 아주 간절히 듭니다. 각종 뭐 아주 선전, 선동, 괴담, 아, 이렇게 대한민국을 쓰러뜨리기 위한 예, 그런 그 괴담을 퍼뜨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래도 대한민국은 살만한 나라다라고 아, 자기 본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분들이 예, 그런 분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예, 계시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탱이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